VBA에서 replace라고 하면 두 가지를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application worksheet function replace라고 하는 replace 함수를 생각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특정한 범위 내에서 한꺼번에 뭔가를 바꾸겠어라고 하면 하는 두 번째, 자, replace method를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요 두 가지의 차이점은요. 자, replace 함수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한 개씩밖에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특정 범위 내에서 특정한 데이터를 한꺼번에 다른 데이터로 바꾸길 원하면 이 두 번째 replace method 형태로 쓰셔야 되겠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예제를 통해서 이 replace method를 자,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의 워크시트를 보시면 2017년부터 2013년까지 대도시와 지방 중소도시의 학생들의 1인당 사교육비의 평균값을 제가 인터넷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가지고 온 다음에 자, 5행에다가 이렇게 연도별로 합계를 구하기 위해서 sum함수를 썼습니다만 계산이 되지를 않습니다. 아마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현업에서 여러분들이 근무하고 있는 기업체 내부에는 굉장히 비싼 시스템들이 많죠. 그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았을 때 아마 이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이유를 찾아보면 자, 셀 하나를 선택을 하고요. 자, 수식 입력줄을 클릭을 해서 자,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보면 숫자 앞쪽에 뭔지는 모르겠지만 특별한 문자가 들어가 있어요. 스페이스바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문자다라고 해서 유령 문자라고 합니다. 자, 이럴 때 엑셀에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 유령 문자를 복사를 하세요. 복사를 하시고 자, 범위를 잡은 다음에 컨트롤 F키를 눌러서 바꾸기 탭에 가신 다음에 찾을 내용에다가 자, 아까 유령 문자 복사한 것을 컨트롤 V로 붙여넣고요. 바꿀 내용에 아무것도 입력하지 마시고 모두 바꾸기를 누르시면 어떻습니까? 자, 지금과 같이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일단 다시 처음 돌릴게요. 자, 컨트롤 Z로 처음 돌린 다음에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이게 엑셀이 아니고요. VBA에서 이 로우 데이터를 가지고 어떠한 굉장히 중요한 메인이 되는 코드를 작성하기에 앞서서 이 메인이 되는 코드를 작성하기에 앞서서 이 받은 로우 데이터가 유령 문자로 인해서 굉장히 클리어하지 못한 상태라고 하면은 메인이 되는 코드를 작성하기에 앞서서 그 윗줄에다가 뭐를 입력을 하셔야 되겠어요? 유령 문자를 제거하는 자, 코딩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 유령 문자를 제거하는 코딩을 오늘 무엇을 활용을 해서 replace method를 활용을 해서 자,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place 문제 method의 기본 형태를 연습하기 위해서 먼저 이걸 한번 해보죠. Replace 메서드의 기본 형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행의 평균 10,000원이라고 입력이 되어 있는데요. 이 괄호에 들어가 있는 이 10,000원이라고 하는 부분을 빼고 싶어요. 없애고 싶어요. 자, 그럴 때 replace 메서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범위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두 번째 행이니까 rows 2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행에서 바꿔 replace란 메서드 한 칸 띄우고 첫 번째 인수는 기존의 문자를 입력하는 겁니다. 자, 기존의 문자는 이거야. 나 이거를 바꾸고 싶어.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이 10,000원이란 데이터를 바꾸고 싶어. 컴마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꿀 문자. 뭘로 바꿀 건데? 나 공백 처리를 할 거야. 없애버릴 거야. 자, 공백 입력하면 되겠죠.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F5로 실행을 하게 되면 자, 10,000원 없어진 거 보이시죠? 그쵸? 자, 그래서 replace 메서드의 기본 형태는 이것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럼 이거를 가지고 자, 우리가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할 거냐면 아까 여기 있었던 뭐 유령 문자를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유령 문자를 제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다시 숫자가 되는 거니까 합계 값이 자, 계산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일단 범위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자, 범위 변수로 받아서 갈게요. Set range, range A1 셀부터 시작을 해서 연속된 범위를 다 잡겠어. 되셨죠? 자, dimension으로 rng as range 타입으로 선언을 해주시고요. 자, 아래쪽에다가 자, 갑니다. 범위 rng 영역에서 바꿔, replace로 바꿔 한 칸 띄우면 자, 스크린 팁이 나오죠? 첫 번째 무엇을 바꿀 건데 나는 유령 문자. 근데 그 유령 문자를 자, 여기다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렇게? 이걸 바꿔주세요 하면 VBA가 알아듣나요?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그 유령 문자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면 자, 이렇게 표현하셔야 됩니다. CHRW라고 하는 VBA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는 뭐를요? 아스키 코드로 자, 유령 문자의 대표적인 것은 160이라고 하는 문자를 쓰거든요. 이 아스키 코드로 유령 문자의 대표적인 유령 문자를 160으로 아스키 문자로 표현이 됩니다. 이것을 뭘로? 유니코드로 바꿔주는 함수가 CHRW입니다. 어쨌든 이 부분 외워주시고요. 자, 이 유령 문자를 뭘로 바꿔? 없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 한번 해보죠. 자, F5로 실행을 딱 하게 되면 유령 문자가 제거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합계가 구해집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한 번 더 이 부분을 조금 바꿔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현업에서 엑셀의 경험이 많다라고 하면 아마 이 유령 문자 말고도요, 어떤 경험이 있으셨냐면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다운로드를 받아보면 하나의 셀에 자, 데이터가 많아서요, 저기 여러 줄로 표현된 경우가 있으셨을 겁니다. 그 셀을 선택을 하고 수식 입력줄을 보면 줄과 줄 사이에 줄이 끼어졌을 때 까만색 사각형 모양의 특별한 문자들이 들어가서 여러 줄로 표현되는 경우 자, 아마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 것들도 유령 문자에 포함을 시켜서 지우고 싶어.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럴 때는 조금 코드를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를 바꿔서 원래의 형태로 다시 자, 시트를 바꿔놓고요. 자, 요거는 주석 처리를 하고요. 자, 코드를 살짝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자, dimension rng라고 하는 변수를 받고요. 자, set문으로 rng는 여전히 range 어디부터 A1 셀에서부터 연속된 범위로 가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보세요. 제가 뭘 할 거냐면, 자, 우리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었다고 유령 문자 CHRW 뭐가 있었다고요? 대표적인 유령 문자 160이라고 외우셔야 되겠죠. 이거 외에 carriage return 문자라는요, CHRW 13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그 line feed라는 문자도 있거든요. 그래서 CHRW 10번 요거 세 개를 어딘가에 메모를 해두셔요. 자, 이런 것들은 잘 안 외워지거든요. 따라서 대표적인 유령 문자는 CHRW인데 이거 외에 carriage return 문자, 그 다음에 line feed 문자. 자, 이것들을 어떻게 만약에 여러분의 그 raw 데이터에 이러한 것들이 다 있다. 이러한 것들도 한꺼번에 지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러면 자, 이것을 array 변수로 받습니다. LT라고 받을게요. Array로 받아서 그러면 선언을 하셔야 됩니다. dimension LT는 as 무슨 타입으로 받아야 될까요? 정해져 있습니다. array 배열은요, 반드시 variant 자, 타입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variant로 쓰셔도 되고요. variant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요. 자, 되셨으면 어떻게 하나씩 하나씩 for each 문으로 in부터 쓸게요. LT에 있는 유령 문자들 하나하나를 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자, E라는, 자, 하나하나 E라는 변수로 받겠습니다. 요것들 하나하나를 자, E라고 받았습니다. 자, for each가 나왔으니까 next로 마무리를 하고요. 변수 한 번 더 선언하셔야 되겠죠. dimension E도 variant로 자, 선언을 하셔야 됩니다. 자, for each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할 거야? 자, RNG 영역에서 replace Replace 바꿔. 뭐를 바꿔? 이쪽에 유령 문자 array 변수에 있는 항목 하나하나를 바꿔. 자, 한 칸 띄우고 항목 하나하나를 바꿔. 뭘로 바꿔? 공백으로 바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F5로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유령 문자가 제거가 되면서 합계가 자동적으로 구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replace 함수의 기본 형태. 자, 그런 다음에 자, replace 함수의 기본 형태가 이거였었죠. 자, 기본 형태에다가 어떻게 유령 문자를 삭제를 할 때 CHRW160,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현업에서 시스템에서 자주 나오는 어떤 거 carriage return 문자, line feed 문자도 한꺼번에 유령 문자와 삭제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러한 구조로 자, 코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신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시면 replace 메서드를 가지고 뭘 해봤습니까? 유령 문자를 삭제를 해봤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았었습니다. 그렇죠? 이 형태를 유지를 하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중복된 데이터들을 가지고 다양하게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몇 개의 영상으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